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열과에 대해서 얘기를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꽃길량인데요. 아직도 열과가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은 열과를 예방하기 위해서 세 가지 부분을 주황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는 여름에 한낮 기온 온도를 32도로 설정을 해서 최대 33도나 34도 이상 안 올라갈 수 있도록 조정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미세 살수를 작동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밑에 보시면 풀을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이 10월 1일인데요. 아직도 풀이 이렇게 있습니다. 풀이 있는 이유는 풀에서 지면 온도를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이러면서 상부는 미세살수를 해서 온도를 떨어뜨려 주고 밑에 복사열을 최대한 적게 하기 위해서 풀을 키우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퇴비를 사용해서 땅의 물리적인 환경을 좋게 만들고 있습니다. 퇴비하고 미생물 제제를 이용해서 땅을 건강하게 만듦으로써 잔뿌리의 발육을 크게 도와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도 물론 열과가 나오긴 합니다. 다만 저희 농장은 열과가 발생 빈도율이 다른 농장에 비해서 아주 적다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원인이 바로 온도와 풀, 그리고 퇴비와 미생물 제제, 총 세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감귤농부 이승범입니다.